자, 이번 동작은 두 발바닥을 붙여줄게요. 붙여서 발 뒤꿈치가 사타구니에서 너무 가깝지 않게 조금은 멀리. 그래서 무릎 쪽이 무리가 가지 않도록 종아리랑 허벅지의 각도를 좀 넓게 벌려줄 거예요. 그리고 무릎에 힘을 풀어주세요. 무릎에 힘 들어가지 않게. 그리고 한 손 한 손 엉덩살을 쏙쏙 빼주셔서 골반의 안정감을 만들어줍니다. 자, 이제 두 손 무릎을 짚어주시고 상체를 곧게 세워볼게요. 목이랑 어깨는 긴장이 들어가지 않게 툴툴툴 털어서 내려놓습니다. 자, 이제 양손을 두 팔을 하늘 향해 쭉 끌어올려주세요. 이제 먼저 한쪽 손을 반대쪽 발, 발등을 눌러주시고 그대로 상체를 틀어서 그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기울여서 가슴을 더 오픈시켜 줄게요. 대각선 천장을 바라보시면 돼요. 손끝에 힘을 풀어주시고 어깨는 최대한 연 상태에서 가슴은 위로 쭉 뻗으면서 상체를 옆쪽으로 기울일 거예요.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위에 있던 손을 반대쪽 발등 터치, 그렇죠? 반대손을 위로 쭉 끌어올려서 마찬가지로 손등에, 손끝에 힘을 풀어주시고 상체를 기울여 주시고 어깨, 가슴을 뒤쪽으로 더 보내볼게요. 대각선 천장 위쪽을 바라봐 주시면 돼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팔 내려서 반대쪽 발등 잡아주시고 교차해서 위로 쭉 끌어올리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쭉 내려서 잡아주시고 끌어올려 볼게요. 혜진 씨 잠깐 잡아드릴게요. 이때 무릎이 뜨지 않게 무릎은 최대한 바닥 쪽으로. 그렇죠? 가슴을 더 돌려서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. 맞아요. 가볍게 터치. 팔꿈치 펴주시고 살짝 터치한 상태에서 팔꿈치 펴고 가슴 열고 시선 따라가고. 그렇죠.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쭉 끌어올려줍니다. 맞아요. 무릎에 힘 빼주시고 자, 이제 다시 가볍게 손바닥에 두 손 발등을 잡고 척추 한번 길게 늘려봅니다. 그리고 그 상태에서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여서 팔꿈치를 바닥에 붙여볼게요. 상체에 힘 빼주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무게를 바닥 쪽으로 계속 툭 내려주시는 거예요. 그렇죠? 골반 안쪽이나 허벅지, 무릎에도 힘을 주지 마세요. 완전히 힘을 뺀 상태에서 골반 안쪽의 자극만 느껴보세요. 숨 마시고 내쉬고 이제 천천히 마시는 숨에 고개부터 들고 상체를 세워서 조심스럽게 일어나 봅니다. 다시 두 다리를 모아서 원래 자세로 돌아와 주세요.